오늘부터 우리가 성경 통독을 이 마태복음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늘은 1장에서 4장까지 보겠는데요. 예수님의 탄생과 갈릴리 사역에 대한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1장에 보면 이 1장 1절 이렇게 시작하죠. 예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 그렇게 시작합니다. 바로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언약과 다인 언약을 성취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2장에는 보면 예수님의 그런 탄생 기사와 동방 박사 이야기가 나오는데 바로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모든 나라와 민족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 3장에서 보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데 바로 예를, 예수님의 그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은 바로 요한이 세례가 제사함이 세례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신을 죄인의 신분으로 낮추셨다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사장에서 보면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어떻게 보면 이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셨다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시험을 그 이기는 장면, 사탄을 돌로 떡을 만들라, 그렇게 먹으라고 했을 때, 그때 굶주리게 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고요. 천사들이 수정을 받으라 했을 때, 그 천사를 부리는 권세를 지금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 바로 자신을 섬기라고 했을 때도 그분은 하나님만을 섬겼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이 시험에서 이기셨고, 그 공로를 우리에게 돌리시고, 우리도 하여금 의인이 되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 번, 어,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마태복음 오늘 1장에서 4장 말씀, 우리 같이 보면서, 어, 들으시면서 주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이세 자손 예수 그리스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멜에게서 메 베레스와 세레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남을 낳고, 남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선을 낳고, 나선은 살문을 낳고, 살문은 나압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루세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다이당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 아이 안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오밤을 낳고, 르오밤은 아비아를 낳고, 아비아는 나사를 낳고, 아사는 여우사밭을 낳고, 여우사밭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우시아를 낳고, 우시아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아스를 낳고, 아아스는 시스기아를 낳고, 시스기아는 문하세를 낳고, 문하세는 아모스를 낳고, 아모스는 요시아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 요시아는 여구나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우냐는 "스알리엘을 낳고, 스알리엘은 스룻바벨을 낳고, 스룻바벨은 아비옷을 낳고, 아비옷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나소루를 낳고, 아소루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옷을 낳고, 엘리옷은 엘리아살을 낳고, 엘리아살은 맛다섯을 낳고, 맛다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힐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래 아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자손 요셉 안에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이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리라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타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합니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헤르당 때에 예수께서 유대의 베들렘에서 나심에 동방 박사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로당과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온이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또유대땅베들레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엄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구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묻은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하 불려로 황금과 유황과 무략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내게 이르기까지 거기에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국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담을 이루려 하십니다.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에레미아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남아에서 슬퍼하며 크게 송국하는 소리가 들리니 나엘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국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유로받기를거절하였또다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시 죽은 후에 죄의 사자가 애국에서 요셉에게 혐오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레오가 그의 아버지 헤르스를 이어 유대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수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세레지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세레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려라. 그때 세례유한이 이르러 유대 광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자라. 일러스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시기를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요한은 낙타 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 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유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아와 자기들이 죄를 자복하고 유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 개인들이 세례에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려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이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에 뿌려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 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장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국은 모아 국간에 드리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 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 같이 내려 자기 이외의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리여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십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줄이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나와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을 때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을 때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정되니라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수불론과 납달리 지경해변에 있는 가버넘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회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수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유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그 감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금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그 세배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유한이 그의 아버지 세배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갈릴리에 들어다니사 그들이 회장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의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 나라의 복음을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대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우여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